묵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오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새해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새해 첫 주일 저희들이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들이며 주님을 경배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거두어 주옵소서. 온 땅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저들의 예배를 들으시고 아버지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어서 주의 백성들을 위로해 주시고 권고해 주시고 저들의 앞길을 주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온 심령들이 되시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대는 심히도 요란한 가운데 있사옵고 이제 나라는 심히도 어지러워져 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 대한민국을 기억해 주시고 이 미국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 특별히 대통령들을 세우셨사오니 주님 그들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어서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주의 뜻을 이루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제 주님 앞으로 나아갈 길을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아멘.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에 온 주의 백성들에게도 영의 눈을 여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시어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 가지로 고통 가운데 있는 전쟁 중에 있는 백성들을 주께서 기억하시며 그들의 환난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우리 온 성도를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며 저들의 삶 속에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사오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주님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이 시간 참석하지 못한 우리 온 심령들에 이르기까지 주님 만나 주시고 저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어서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 영광 거두시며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새해 맞이하여서 이제 많은 계획들을 세우신 줄 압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말씀과 기도 꼭 빠지지 마시고 새해 계획 속에 넣으시고 실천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드디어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에 들어왔어요. 그동안 영상으로 새벽마다 계속 여러분들 이제 들으셨을 텐데 이제 마지막 이십팔 장이에요. 이십팔 장이 꽤 길어요. 그래서 두 번에 나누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앞부분만. 네, 먼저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그랬어요. 어, 우리 사도행전 노래 또 한번 해봐야 되죠. 여러분들 다 외우셨나요? 어, 그동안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많이 메모리가 됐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 승천해 성령님 오셨네. 앉은뱅이 찬미해 베드로 설교. 아나니아와 삽비라 일곱 집사 세우고 스데반 설교회 빌립과 내시 사울이 회개해 베드로와 고넬료 바나바를 안디옥에 야고보 베드로 바울과 바나바 이고니온 루스드라 예루살렘 총회요 바울과 실라 데살로니가 아데네 우상촌 전도회 고린도 에베소 안디옥에 에베소의 두란노 마게도냐 아가야 예루살렘 올라가 회심 간증 바울이 위기를 모면하고 벨릭스 총독 앞에 전도하고 베스도 앞에 서서 아그립바 앞에 서서 로마로 압송돼 멜리데 섬. 네, 오늘 이제 주, 이 제목이 멜리데 섬인데 이십팔 장 전체의 제목은 바울의 로마 선교예요. 그 중에서도 앞부분은 멜리데 섬, 이제 뒷부분은 로마 선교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여기 이제 멜리데 섬에 관한 말씀이에요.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구조된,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네. 앞에 이십칠 장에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큰 풍랑을 만나가지고 그 이백칠십육 명 전체가 얼마나 그 큰 고통을 당했어요. 배는 다 깨지고 자기들의 가진 물건들은 다 바다에 던져버리고 그래서 가진 것이 하나도 없는 이러한 상태가 되었죠. 그 섬이 바로 나중에 알아보니까 멜리데 섬이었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 멜리데라 하면은 피난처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정처 없이 떠나가다가 도착해 보니 그것이 바로 피난처인 멜리데 섬이었다 그 말씀이죠. 이 섬의 전체 길이는 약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 또 너비는 십오 킬로미터 되는 작은 섬이에요. 로마가 비씨 이백십팔 년에 제이 카르타고 전쟁 초기에 이것을 점령해서 이제 다스려 왔던 거죠. 우리가 앞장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네, 이게 누가 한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예언한 말씀이에요. 한 섬에 걸리리라. 네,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멜리데 섬에 올라가게 됐던 거죠. 여기 이 절에 보니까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네, 때가 겨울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추웠겠어요. 거기다 또 비까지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원주민들이 이제 여기저기 군데군데 불을 피워줘 가지고 그 많은 무리들이 이제 이 불을 쬐 수 있었던 거죠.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불을 피워서 무리를 다 영접했는데 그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그 많은 자들이 이제 다 도움을 받은 거죠. 우리 삼 절에 보니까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네, 이게 웬일이에요? 뜻밖의 사건이 터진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가만히 있지 않고 열심히 이제 움직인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그 초라한 그 모습을 하고 나무들을 주워다가 막 갖다 이제 불에다 넣는 거죠. 어, 그런데 그만 그 사도 바울이 넣자마자 아마 거기에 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뜨거운 불에 이제 못 견뎌가지고 거기서 빠져나온 것이 사도 바울의 손을 그냥 딱 물었던 거예요. 보니까 독사가 그의 손을 물고 있는지라 그랬어요. 원주민들이 이것을 확인하니까 얼마나 원주민들은 뱀에 대해서 잘 알겠어요. 이 자연 속에서 사니까 딱 보니까 독사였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이 손을 그 독사가 물고 있었다는 거죠. 사 절에 보니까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네, 여기 이제 사 절에는 짐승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그 많은 풍랑의 고난을 다 이겨내고 겨우겨우 육지로 올라왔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독사를 만났으니까 그들의 생각이 이렇다는 거예요. 사람이 바다에서는 구조가 되었지만 여기 독사를 물리는 거를 보니까 저건 분명히 살인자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 절에서는 독사라고 나오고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짐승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같은 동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은 그 짐승에 대해서도 나오거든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노래 제가 해볼게요. 복이 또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백마탄자 만왕의 왕만주의 주라. 표받으라 미혹하던 짐승 잡혔네. 산채로 불못에 던져. 네, 거기 짐승이 잡혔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랬는데 산채로 불못에 던져진다. 네, 이러한 말씀이 이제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그 짐승 단어하고 여기 독사라는 단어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표받으라고 미혹하던, 네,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우리 사람들의 손 등에나 이마에 육육육 표를 받으라고 미혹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그거는 우리는 끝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표를 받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요. 적그리스도의 표기 때문에 그거를 받으면 안 되는데 그 미혹하던 그 짐승이 마지막에는 불못, 네, 게헨나 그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요. 이 똑같은 짐승이에요. 지금 이 독사라는 이 단어가. 그래서 어, 여기도 사 절과 오 절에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그랬어요. 바다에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한다고. 그래서 토속 신앙으로 이 원주민들이 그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생각에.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네, 할렐루야. 이 사도 바울은 능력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탁탁 털어버렸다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털어버리니까 아무 이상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많이들 외우시는 말씀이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네, 뱀을 집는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뱀을 잡는, 집는다고 했다고 어떤 사람들은 테스트해 본다고, 하나님을 테스트해 본다고 하다가 물려 죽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네, 하나님을 시험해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주의 일을 하다가 이러한 사건이 생길 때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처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랬어요. 육 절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네, 보세요. 이 원주민들 얼마나 주관이 없어요. 야, 저는 살인자다. 분명히 독사에 물리는 거 보니까 살인자다. 이렇게 했다가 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죽질 않는 거예요. 쓰러지지도 않고 막 갑자기 막 몸이 뚱뚱 부어서 죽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않으니까 와, 이제 돌려 돌이켜 생각해가지고 와, 이 사도 바울이 신이구나. 그래서 죽지 않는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칠 절 보니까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네, 여기 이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나왔어요. 아마 부요한 자로 그 근처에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자 같아요. 팔 절에 보니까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네, 보블리오의 부친이 이처럼 큰 병에 걸렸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그것을 보고 기적을 또 일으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를 기도하고 안수했다고 그랬더니 완전히 깨끗이 나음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또 얼마나 그 섬에 전도가 잘 됐겠어요. 구 절입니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네, 소문이 금방 그 섬에 바닥에 퍼지니까 모든 병든 자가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 고침을 받았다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네, 이런 이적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집에 하루라도 더 있어 달라고 이러겠죠. 그러면서 큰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극진히 섬겼다는 거죠. 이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후한 이해로 대접했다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 일행을 대접했다는 거죠. 그리고는 떠날 때에 또 쓸 것을 배에다 실었다고. 네, 얼마나 감사했으면 네, 이처럼 기쁨에 넘쳐서 자원해서 이처럼 섬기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헌신할 때는 이러한 모습으로 헌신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감격해서 기쁨으로 주님 앞에 드릴 때에 주님은 이것을 다 주님의 제물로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죠. 또 한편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때는 하나님의 은사를 우리가 거저 받았기 때문에 병 고쳐 줄 때는 거저 주라는 거예요. 물질을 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저 그들을 치료해 주라고, 받을 것을 생각하지 말고 백 퍼센트 나누어 주라는 거죠. 병을 고쳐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도 감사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모습이 너무도 어, 아름답기 때문에 여기 이처럼 기록하고 있는 거죠. 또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네. 생필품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겠어요. 배가 깨지는 동안에 그들의 물건은 다 바닷속에 집어 던졌기 때문에 가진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들은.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그들이 어, 채워주었는지. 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했던 거죠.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려울 때마다 준비시켜 주시는 하나님, 네, 예비하시는 하나님, 네, 늘 우리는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죠. 십일 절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로마로 가는 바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여기서 석 달 후에 그래서요. 겨울을 그동안 다 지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십일월 초순경에 아마 사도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고 이월쯤에 되어서 다시 떠날 수 있었다는 거죠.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그랬어요. 이 디오스구로, 네, 이것은 달의 여신과 제우스 신의 쌍둥이 아들이라고 하면서 배 앞머리 양편에 쌍둥이 조형물을 딱 만들어 새겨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근데 이 수라구사는 시실리 섬의 항구거든요. 유명한 수학자 아르키메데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의 고향이 바로 여기 수라구사고요. 여기서 짐을 다시 싣고 가기 위해서 사흘이나 거기 머물렀다는 거예요. 십삼 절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네, 여기 레기온에서 또 하루를 머무는데요. 이튿날은 이제 보디올에 이르렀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항해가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 이 보디올에서. 그리고 이제는 로마까지 여기서부터 이백이십 킬로미터가 남았는데 약 남자들이 걸어서 오 일 갈 거리가 이제 로마까지 이 거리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 오 일 정도 있으면 이제 로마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라는 거예요. 십사 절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네, 여기 보디올에서 형제들을 만났다. 그래서 이 형제들은 믿는 형제들을 말하고 있어요. 성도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청함을 받아 칠 일 동안이나 머물렀다 그래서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네, 로마까지 이제 무사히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저 십오 절에 보니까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그랬어요. 여기 그곳 형제들, 로마에 있는 이 성도들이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이전에 편지를 로마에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은 그 형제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이 여관까지 막 이제 마중을 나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라고 그랬는데 이 트레이스 타베르네는 세 개의 숙소, 세 개의 여관이 있는 곳이다. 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여관이 있는 곳까지 성도들이 나가서 맞아 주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낯선 곳에서 성도들을 만나니까 사도 바울 일행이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얻었겠어요? 우리가 이제 상상할 수 있는 거죠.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담대한 마음을 얻었겠어요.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면서 주의 일을 위해서 끝까지 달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 세상은 안개와 같은 세상이다 그러죠. 구름과 같은 세상이다 우리는 그러고요. 어, 우리의 목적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 네, 천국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늘 천국을 사모하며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이제는 젖먹이 신앙에서 점점 성장해서 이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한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어린 신앙은 나밖에 몰라요. 나, 나, 나 어린 아기처럼. 그러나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가족 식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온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세계 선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이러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의 기도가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도 이 죽기까지 주님을 위해서 그 천성을 향해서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까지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행여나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 우리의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저희들의 신앙이 나날이 성장하게 도와주시어서 이 새로운 한 해 동안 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장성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실수가 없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미래까지도 완전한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저들을 사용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성찬식을 하겠는데요. 어, 여러분은 주님의 명하심을 따라 이 성찬에 참여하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뿐 아니라 은혜와 위로에 참여하기 위하여 정성된 마음으로 이 예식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 저희들이 주님 앞에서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거룩한 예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네, 이 시간에 그동안 마음에 꺼리끼는 일이 있든지 아직 세례 받지 않으신 분은 오늘 받지 마시고 다음에 세례 받으신 다음에 다음 성찬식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주님을 기념하기 위하여 떡을 떼고자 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심령 속에 역사하사 떡을 뗄 때에 믿음을 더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앞줄부터 이쪽, 어, 이쪽에 계신 분들 조 집사님 편 앞줄부터 쭉 나오신 다음에 이제 이쪽 줄, 어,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은 제자리에 계시면 나중에, 에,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주의 잔을 받으려 합니다. 이 잔을 받음으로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피 흘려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앞줄부터 나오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드시고 들어가세요. <clears throat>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성만찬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세상에서 죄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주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여 죄악을 멀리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돌아가는 사랑하는 온 심령 심령들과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온 심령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